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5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6장 8절 9절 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호렙산에서 모세를 만나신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러 이집트로 돌아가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모세는 이집트로 돌아왔고 이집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지도자들을 모입니다. 그것이 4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장로들을 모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이적을 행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하나님이 너희를 구하라고 하셨다고 말씀을 전합니다. 그랬을 때 출애굽기 4장 31절에 백성이 믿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이야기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기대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자유를 얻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약속을 하셨을 때 금방 이집트를 탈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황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출애굽기 5장에 보면 그들의 노동을 무겁게 하고 수고롭게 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야 그들이 엉뚱한 생각을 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한 고통 가운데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6장 8절 오늘 내용은 그런 상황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땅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겠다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9절에 그들의 마음의 상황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모세를 만났을 때 모세의 이적을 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야, 저것은 정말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금방 이루어지지 않고 노동은 무거워지고 상황은 점점 어려워지니 모세가 하는 이야기, 아론을 통해서 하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들은 부담스럽고 듣고 싶지 않고 길을 막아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사람은 이렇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만나고 이스라엘 백성처럼 인생에 기대가 있었지만 눈앞에 일들이 쉽게 풀리지 않고 고난이 점점 어려워지고 분명히 하나님 계신 것 같은데 삶이 자꾸 척박해지면 우리도 모르게 길을 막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하진 않지만 신앙생활도 뜨뜻미지근하고 우리 안에 하나님 일하심에 대한 기대도 줄어듭니다. 더 이상 예배가 은혜가 되지 않고 기도할 의욕이 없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 이런 일이 있더라도 꺾이지 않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출애굽을 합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심지어 10가지 기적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도 놀라고 이집트 백성들도 놀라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처한 상황에 귀가 꺾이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모습은 이해는 하지만 믿음 행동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믿음으로 이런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다 이겨나가시기를, 그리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우리의 믿음이 꺾이고 우리가 좌절하지만 하나님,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셔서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긍휼하심 오늘 예배하는 모든 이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